구과 가겠습니다. 또 빨리 가볼게요, 여러분. 구과 어, 질문 가보시면 일 번 질문. 자, 에스더가 이제 나가가지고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갔는데 왕이 에스더를 받아들여줘요. 자, 이 질문에 대한 요지는 그겁니다. 오 장 일 절로 팔 절의 내용이 그거예요. 왕 앞에 나가가지고 에스더가 용납받는 거. 이게 왜 극적인가를 말했을 때 그 앞에 내용들 십일, 사 장 십일 절과 사 장 십육 절이 우리에게 고조를 시켜줬죠. 내가 죽을 수도 있다. 날 위해 삼 일 동안 금식해달라. 그러니까 이런 고조되고 난 다음에 오 장 일 절에 와가지고 안 죽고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받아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그거예요. 긴장감 넘치게 만드는 내용들이 뭐였는가? 그게 바로 십일, 사 장 십일 절과 십육 절의 그런 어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 그냥 가면 죽는다. 근데 안 죽었죠. 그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장면이 어떻게 하늘 법정을 상기시켜주는가? 죽어야 되는 존재가 왕 앞에 받아들여지는 것. 우리가 하늘의 재판관이신 하나님 앞에 용납받는 것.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상기시켜준다는 거죠. 하늘 법정을. 그 다음에 넘어가고 여러분 칠십이 페이지 넘어가서 사 번. 어, 자, 여기 나와 있는 하만에 대해서 관찰해 보라는 건데, 뭐 명예욕, 부귀영화, 어떤 권력욕에 빠져 있는 모습 이렇게 적으면 되겠고, 오 장, 오 장 여러분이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번 질문, 이 번 큰 이 번 가장 작은 섭리 육 장의 일 번 질문 가보시면 어떻게 섭리가 드러나는가? 오늘날 밤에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안 오고 역대기를 읽었는데 거기에 모르드개가 자신을 위해서 대적들을 고발한 사건을 발견하게, 우연히 우연히 우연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우리 여기서 하나님의 섭리를 보는 거죠. 어느 날 잠이 안 왔고 신하에게 역대 기록을 가지고 오라고, 거기에 모르드개가 예전에 했던 선한 일이 기록됐어요. 그때는 상을 안 줬거든요. 근데 그날 밤에 마침 잠이 안 오는 날 밤에 그걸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르드개를 높여주게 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연히 어떤 일이 발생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번도 넘어가고, 이 번 질문 넘어가고, 삼 번 질문도 다 아실 것 같아요. 넘어가면 되겠고, 사 번도 넘어가고 빨리빨리 갈게요. 오 번에 어떤 옷이, 그러니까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요셉도 요셉이 어떤 옷을 입냐에 따라서 그의 지위가 나타나요. 채소 옷을 입었다가 죄수의 옷을 입었다가 총리의 옷을 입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르드개가 유대민족이 죽는다 할 때 베옷을 입어요. 사 장 일 절에서. 그 다음에 이제 어, 에스더가 왕비의 옷을 입고 오 장 일 절입니다. 그게 육 장 십일 절에는 모르드개가 왕복과 왕관을 씁니다. 이게 이야기의 플롯, 구조 가운데 나타나죠. 이스라엘이 위기에 처했다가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것이 옷을 뭘 입는가에 대해서 베옷을 입었다가 왕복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에게 왕복과 왕관을 씌워주거든요. 자기 상을 주면서. 이게 이제 하나님의 구속사를 드러나게 한다는 거죠. 육 번 넘어가고 여러분 칠 번도 넘어가고 팔 번도 팔 번은 여러분 어, 모르드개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승리를 하죠. 그게 뭘 떠올리는가? 이스라엘 승리가. 그래서 창세기 십이 장과 사무엘하 칠 장을 우리에게 더 보여주는데 이게 뭐냐면 아브라함 언약과 다윗 언약이에요. 아브라함 언약과 다윗 언약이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시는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승리를 약속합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 너를 복, 너를 축복한 자를 내가 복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겠다. 그게 아브라함 언약이에요. 다윗 언약도 마찬가지죠. 내가 너 나라를 영원히 멸망하지 않겠다. 그게 유대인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모르드개 시절에 이스라엘이 페르시아의 포로였지만 하나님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유대인들이 전멸되지 않고 존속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언약적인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게 아까 나왔죠, 여러분? 아말렉 왕, 아각 왕의, 아각 왕의 손자의 어, 자손이었던 하만과 베냐민 지파의 이스라엘 왕의 자손이었던 그 모르드개 사이의 전쟁이 바로 그걸 의미하는 말입니다. 언약적인 전쟁. 근데 하나님이 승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칠십사 페이지 복음 메시지 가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의 호의. 아까 어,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나갔죠. 근데 그게 왕이 그를 받아들여 주는 게 우리의 모습이다. 우리가 감히 왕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 그 다음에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변함없는 목적도 마찬가지죠. 결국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이 망하지 않도록, 유대민족이 전멸되지 않도록 역전을 시켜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성경신학 메시지 보시면 아까 말했죠. 여기 어떤 어, 성패와 흥망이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그게 바로 뭐냐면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낮은 자를 높이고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낮춘다. 이게 성경의 메시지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다 겸손해라. 그래서 어, 겸손하지 않았던 하만, 그리고 아수르 왕은 망하지만 하나님 앞에 베옷을 입고 기도하며 금식했던 자들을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것. 그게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그게 어, 사무엘 상도 나오고 나중에 이제 그 한나의 노래도 나오고 신약에 가면 마리아의 노래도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비천한 자를 높이셨다. 이런 표현들이 나옵니다. 그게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이 됩니까, 여러분? 우리같이 비천한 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높여주신 거예요. 그게 성경 전체에 또 이런 이야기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읽어보면 돼요. 읽어보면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예로운 감복도 마찬가지죠. 옷에 따라서 이야기의 어떤 보조가 달라졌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죄인의 옷을 입고 있었는데 성경에 보니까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고, 나중에 가니까 계시록에서는 의의 흰 옷을 입혀주고, 영화의 단계에서는 이게 하나님이 옷을 통해서 우리의 신분을 높였다 낮췄다 해주심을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섭리도 마찬가지 읽어보면 되고 교만한 죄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 세 시를 못 맞췄는데 어쨌든 목사님이 최대한 빨리 세 시 오 분에 마쳤습니다. 혹시 질문 있습니까, 여러분? 질문.
너무 빨리 하긴 했죠. 그래도 뭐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닐 거, 안 되는 건 아닐 거고 찬찬히 읽어보면 돼요. 찬찬히 읽어보면 되고 혹시 이해가 안 되는 친구들은 그때 패들릿 거기다 이런 질문 올리면 목사님 그때 첫 번째 질문에 답을 해놨는데 봤는지 모르겠는데 패들릿에 질문을 올리면 목사님이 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으면 기도하고 마칠게요, 여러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